우리 몸엔 우리 것을 외치며 전개했던 신토불이 운동. 농산물 시장 개방 당시 국민적 관심을 불러일으켰죠. 그런데도 농촌은 갈수록 피폐해지고 있습니다. 그 대안으로 요즘에는 우리 지역 농산물은 우리가 소비해주는 로컬푸드 운동이 주목받고 있는데요. 이 소식 이인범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점심 급식에 맞춰 농산물 식자재가 배송차에 실려 학교 현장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아산 지역 110여 개 초중고에서 소비될 이 농산물은 모두 관내 농민들이 생산한 겁니다. 농협마트 한쪽에 자리 잡은 로컬 푸드 코너에 농민들이 생산한 농산물이 수북합니다. 관내 농민이면 누구나 직접 물건을 들고 와 원하는 가격을 써놓기만 하면 농협이 알아서 팔아주는 방식입니다.
갖다 놔주면 여기서 잘 팔아주는 게 제일 좋죠. 내가 거기에 서서 장사하지 않아도 되는데.
아산시에는 이와 같은 로컬 푸드 매장이 7곳이 있습니다. 연간 매출액이 70억 원에 달합니다. 로컬 푸드 운동이 시작된 건 5, 6년 전부터입니다. 갈수록 피폐해지는 농촌과 농민을 살리기 위해 이 운동이 시작됐는데 올해부터는 각 지자체별로 불이 붙기 시작했습니다. 아산시는 현재 5% 수준인 로컬 푸드 비율을 끌어올리기 위해 4년간 1,770억 원을 투자하는 푸드 플랜을 발표했습니다.
285억 수준의 소비되는 부분을 2022년까지 공공급식이나 학교급식, 기업체 단체급식을 통해서 1,000억대까지 확대할 예정입니다.
농산물 시장 개방에 맞서 들불처럼 번졌던 신토불이 운동처럼 로컬 푸드가 농촌을 살릴 대안으로 자리 잡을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TJB 이인범입니다.